고집이 세다는 말, 괜히 듣기 싫었다면 이 기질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 강인한 사주의 힘을 받아가세요. 누가 뭐라 해도 밀어붙이고 홀로서기도 잘하는 사람 주변이 답답해할 만큼 뚝심 있는 성격이라면 사주에 양인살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양인살은 양의 기운을 지닌 인성이 과도하게 강해질 때 나타나는 살기입니다. 주로 경, 신, 임, 갑일주에서 잘 드러납니다. 양인살의 가장 큰 특징은 누가 뭐라 해도 자신의 길을 가는 독립성입니다. 결정도 빠르고 강하게 추진하는 결단력도 탁월합니다. 조직 안에서 리더로서 활약하기 좋은 기운이지요. 하지만 고집이 세다는 지적을 받기 쉽고 타인의 조언을 무시해 실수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충동적으로 결정하고 후회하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혼자 모든 걸 감당하려 하기보다 때로는 협력과 배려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양인살의 에너지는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거친 파도를 단단히 헤쳐나가는 배처럼 양인의 기운은 우리 삶에 용기와 추진력을 줍니다. 당신 안의 그 강인함을 부디 믿어주시길 바랍니다.